맛있는 안주를 사 먹고 만들어 먹는 안주대통령TV 안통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먹어볼 안주는 바로 이겁니다. 실치인데요. 실치가 붕장어 새끼인데 일단 저는 실치는 처음 먹어보고요. 이게 서해 쪽에 가서 직접 사 먹어야 된다고 들었는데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곳이 있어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. 회무침으로 만들어서 먹어볼 거고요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실치를 넣고요. 양파, 대파, 오이, 고추, 미나리까지 싹 다 넣고요. 이 양념장은 제가 야채 무칠 때 쓰는 양념장인데 레시피는 자막으로 넣어 놓을게요. 양념을 싹 무쳐야겠죠? 다 묻혔습니다. 이제 그릇에 담아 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네, 접시에 담았어요. 비주얼 보이세요? 요 사이사이에, 야채 사이에 있는 요 실치. 그럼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잔 갑시다. 실치하고 야채하고 양념 맛이 굉장히 어우러져 가지고 조화가 굉장히 좋습니다. 실치가 씹히는 식감은 조금 약하긴 한데 약간 곤약 같은 느낌도 있네요. 그래서 먹기에 되게 편안한 느낌이에요. 자, 이번엔 김에 좀 싸 먹을게요. 자, 실치를 올려주고 고추도 하나 올리고. 자, 한 잔 갑시다. 김에 싸 먹으니까 더 좋아요. 봄에 실치를 꼭 먹어보라고 하는데 사실 저도 처음 먹어보는 거거든요. 실치가 작은 생선이긴 하지만 통으로 먹는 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맛도 세지도 않고요. 식감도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런 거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생선인 것 같아요. 자, 또 한 잔 먹겠습니다. 갑시다.
맛이 튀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맛있는데? 자, 또 한 잔 할게요. 갑시다. 먹을수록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 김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진짜. 김. 네, 오늘 제가 봄에 꼭 드셔보셔야 한다는 실치회를 회 무침으로 만들어서 한번 먹어봤는데요. 저도 사실은 실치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이 맛이 원래 맛인지는 제가 판단을 할 수는 없지만 실치를 회무침으로 무쳐서 먹어본 결과 통으로 먹는 생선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튀는 맛이 아니어서 재료들과 어울릴 수 있는 맛이라서 그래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제는 뭐 실치 드실 기간이 조금씩 지나가고 있는데 한번 드셔보실 분들이 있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실치회는 여기까지였고요. 자, 그럼 다음 안주로 갑시다.